드디어 살렸습니다. 몇 년 만에 성공인지 모르겠어요. 이 에오니움 스미치라고 하고요. 어, 수입 들어왔을 때부터 시작해서 근 십 년을 제가 봤는데 얘를 드디어 번식에 성공했습니다. 라인이 보면 붉은색 라인을 타고요. 이 꼬불꼬불한 보이죠? 그리고 얘가 이 파마머리의 털, 보실보실한 이 광택, 이 아름다움, 이걸 여러분들한테 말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해요. 얘는 생장점에서 중간에서 꽃대를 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생장점을 자를 수밖에 없습니다. 여름에 되게 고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용토에서 새로 분갈이를 해서 겨우겨우 살려서 이렇게 뒤쪽에 보면 틀 보이죠? 이런 아이들이 되게 고생을 많이 했답니다. 네, 드디어 살렸습니다. 와. 그리고 요 가운데 보면 일자로 보이죠? 이게 하나하나씩 다 붉은 빛으로 물이 듭니다. 이 아이 정말 힘들게 살려서 예쁘게 키울 겁니다. 스미치. 귀한 아이예요. 이런 아이 어디서 볼 수 있다고요? 경산다육! 이 쌩쌩한 아이 경산다육! 이 반들반들한 윤택을 어디서? 경산다육! 이 많은 아이를 어디서 살렸다고요? 경산다육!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.